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채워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는 시골입니다. 산속이에요. 산속. 집이 어쩌다가 드문드문 한 개씩 있는 산속이에요. 집 다 합해봤자 열 개도 안 돼요. 드문드문 집이, 드문드문 집이 하나씩 있는 산속이에요. 우리 하나님 만드신 자연, 아름다운 자연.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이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에 주님의 힘을 채우소서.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우리 동창생들 사랑합니다. 신학교 동창 신대원, 신대원 동창도 사랑합니다.